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 골목 걸어다니면서 소개하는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기는 그 천안입니다. 천안, 천안 중앙시장. 음, 중앙시장에 왔고요. 한번 시장에 들어가서 어, 중앙, 우리 천안 지역, 천안의 시장은 부산하고 뭐가 틀린지, 틀릴 거 짜다실 있겠습니까? 예, 그래도 막 온 김에 논이 연불리 온다고 중앙시장 한번 돌아보고 어, 그렇게 기차 타고 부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천안역에서 기차표를 끊었는데 시간이 약 두 시간 정도, 어, 두 시간 정도 없는 형편에 어, 케이티엑스는 못타고 무궁화 끊었습니다. 그렇게 무궁화 열차가 약 두 시간 뒤에 어, 있어 가지고 지금 바로 역, 역 앞에 시장이 또 이렇게 있어 가지고 어, 시장 한번 찍으러 지금 왔습니다. 여기는 중앙시장이고 그것도 보니까 역전시장이라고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중앙시장 하나 찍고 역전시장까지 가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부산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또 뭐 요 천안 어 어떤 물가라든가 어떤 그 재료들, 어떤 물건들을 판매하고 시장의 모양은 어떻는지 한번 구경도 한번 해봅시다. 와, 시장 크네. 저 앞에 보면 사람이 앞에 바글바글한데요. 예. 자, 일단 그 한번 대문 사진 하나 찍었고요. 어, 여기도 부산 어묵 있네. 저도 부산 어묵은 있습니다. 국밥집도 있고, 선지국밥 사천 원. 야, 일단은 천안인데 시장은 상당히 큽니다. 그 느낌이 마치 그 부산의 무슨 뭐 구포시장이나, 예, 그 정도 느낌이 나, 납니다. 자, 반대로 한번 넘어가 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예, 오천 원 합니다. 오천 원. 옷이 오천 원 하네요. 요 안에 보리밥집도 있고, 저 안쪽으로. 예, 보리밥집, 칼국수집. 예, 뒤쪽으로도 아주 작은 골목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시장 뒤쪽 골목에도.
예, 요렇게 뒤쪽 사이사이 골목에도 시장길이 형성이 되어 있네요. 양념게장, 간장게장 만원, 만팔천 원, 오백 그램 만원, 키로에 만팔천 원. 칼국수가 사천 원 합니다. 여기는 칼국수 사천 원하고, 요 안쪽 시장 뒤쪽 골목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야, 이 한우국밥 곰탕집, 하, 까마스. 야, 따 막 국밥 향이 좋네요. 요 뒤쪽에는 길이 있나? 요는 짱어구이 집인데 짱어구이 집이 아마 망했나 봅니다. 망해가지고. 야, 방금 그 골목에 국밥집 있죠. 그 무쇠로 된 그 방금 제가 영상 찍었다 아닙니까? 향이 와 진짜 제가 시장 다니면서 국밥집 옆으로 지나가면서 그 향이 저렇게 진하게 난 집은 참 상당히 드물어, 드물던 그런 집입니다. 예, 국밥 그 뭐 사골입니까 뭡니까? 와, 딱 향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아, 맞다. 또 지금 요 시장을 찍다 보니까 갑자기 또 기장시장도 한번 가야 된다, 또 그런 생각이 확 드네요. 일단 저는 어, 요 이제 내려가면 요 찍고 부산 내려가면은 일단 그 유튜브 그거 신청해야 됩니다. 어의 신청. 이의 신청이죠. 어의 신청이 아니고 이의 신청. 자, 다시 말씀드리면 부산 아닙니다. 서울, 아, 저, 천안입니다. 천안. 천안 냉면 오천 원. 천안 중앙시장입니다. 천안 중앙시장. 봄동 삼천 원. 양배추 한 통에 삼천 원. 부산은 얼마씩 합니까?
자, 이렇게 또 시-, 우리 아주 옛날 그 플라스틱, 예, 슬리퍼, 슬리퍼, 슬리퍼라고 뭐라 그러지? 슬리퍼, 예, 슬리퍼 맞죠? 슬리퍼도 있고, 시래기, 아, 시, 시래, 시래기는 먹는 거 시래기고. 오천 원, 모자 오천 원. 아, 요 지금 제가 보니까 요 야시장이다, 야시장. 아마 부-, 저 우리 부산의 부평시장처럼 요 가운데 요렇게 지금 때가 있는 집들은 밤에 야간에 야시장이 서지 않나 그런 또 느낌이 살짝 들긴 드네요. 아니면 말고. 콩나물 천 원. 야, 딱 콩나물 천 원. 양 많네. 예, 전찌. 예, 홍어무침. 홍어무침 집도 이렇게 있고. 뭔가 조금 틀리긴 약간 느낌 몰라. 좀 느낌이 장사하는 스타일들이 조금 시-, 일반 재래시장 치고는 상당히 스케일이 좀 큰 것 같습니다. 다들. 그리고 뭐 이렇게 일-, 우리 부산에서 무슨 얄궂이 그런 시장 할매들하고는, 근데 제가 지금 서울에 있다 왔는데 서울, 확실히 서울은 할매들이라도 좀 세련돼요. 말투도 우리가 전철을 타더라도 아유, 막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들이 상당히 이 몸에 붙어 있습니다. 그게 겸손함 그런 게 배려하는 마음 이런 게, 아, 우-, 내가 부산 욕을 하는 게 아니고 솔직히 우리 부산 할매들 그런 거 잘 없거든요. 잘해, 뭐 막 소리 목소리 막 크고 막 무식해갖고 막 우리 뭐 부산 그 뭐 영감탱구림도 그렇고 좀 그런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솔직히 이야기해서 많은 편입니다. 평균을 물론 안 그런 사람 있기는 있죠. 있는데 그래도 목소리 크고 막 와 하고 할매들도 막 어? 남 배려하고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할매들은. 그런데 제가 서울에서 전철 타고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고 느낀 거는 뭐냐면은 할매들도 나이 문 칠십 대, 칠십 줄에 있는 그런 느낌의 할머니들도 보면 이렇게 항상 남 배려하고 뭐 이렇게 자리 양보를 해줘도 절대 아, 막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미안해서 어떡해요, 막 이렇게 두 번, 세 번 인사를 하고 다들 그렇게 합니다. 가마솥 선지국밥 사천 원. 크, 이런 게 정답인데 지금 부산에는 가마솥 저 선지국밥 한 그릇 육천 원씩 하면 육천 원, 칠천 원 막. 자, 급한 마음에 이것으로서 천안 중앙시장 탐방편을 마치겠습니다. 아, 요 성잔의 빈대떡, 빈대떡 한 야채 빈대떡 칠천 원 하네요. 막걸리 삼천 원 하고, 부추전 꼼장어도 있고 이 집은. 자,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 안녕.